예, 안녕하세요. 벌써 3일차네요. 지금 큰 문제가 하나 생겼는데, 내가 영상을 안 찍고 커트맨을 깨고 저장을 해버렸어요. 아, 씨발. 다시 해야 돼요. 커트맨은 일단 진행을 하고, 뒤에 거는 다시 로드해서 다시 해야 되는 이상한 상황이. 공략을 한번 봤는데, 보니까, 뭐야. 저 누구냐, 그거. 아, 씨발. 아, 누구더라? 저 그거, 그래. 본버맨. 본버맨 깨고, 거치맨 깨고, 커트맨 깨고, 그 다음에, 일렉맨인가? 일렉맨, 아이스맨, 파이어맨이었던 순인 것 같아요. 그거 순서대로 진행을 하면은 문제가 안 생길 것 같아요. 자, 커트맨. 얘는 생각보다 좀 쉽더라고요, 난이도가. 아, 사다리를 못 올라가게. 좀 한 대 맞았다고 뭐가 그렇게 아파? 좀 버티면 안 돼? 좀, 씨, 진짜. 게임이 뭐, 아이. 자, 아, 점프. 아, 좋아. 아, 그러고 보니까 저 빨간 구슬 정체가 뭔지 아시는 분하고 좀 여쭤봤는데, 아무도 대답을 안 해주시더라고요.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. 뭐지? 체력도 안 채워줘. 무기 게이지 채워주는 건 따로 있고. 점수? 점수인가? 뭐, 점수든 뭐든 별로 중요한 거 아니니까, 게임에, 뭐, 이런 게임에 점수가 뭔 필요 있는지 모르겠어. 또 나왔어, 얘네. 아, 나 진짜 너무 싫어. 아, 근데 체력 왜 저래? 아! 나 저 이상한 빨간 구슬 떨굴 확률로 그냥 체력을 줬으면 좋겠는데, 저것 때문에 체력 떨어질 확률이 줄어든 것 같은데. 아유, 느려짐 현상 뭐야, 이거. 오오오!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. 한 대 맞으면 죽는다. 안 돼. 그 보스 무기 안 쓰는데 뭐더러 상성순으로 플레이하냐 막 그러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막 발컨이긴 한데 록바스터만 써서 클리어하는 식으로, 깜짝이야, 클리어하는 방향으로 진행할 건데, 보스가 말도 안 되게 너무 어렵다 싶으면은 그래도 상성 무기를 쓰는 게 편하니까 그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나 얘네 너무 무서워. 아, 그냥 몸통 박치기 너무 아파. 오케이.
자, 1회차 때 말씀드린, 첫 회 1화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공략 원하고 들어오시는 분들은 조용히 백스페이스를 눌러주세요. 발컨의 멘붕 방송입니다. 아우, 무서워. 가시 좀 봐. 아, 죽어! 죽어! 오케이. 보스전인 것 같은데. 입장은 점프 입장. 진행이 너무 수월하면 또 재미가 없는데, 이거. 아, 깜짝이야. 왜 점프했지? 자, 보스전. 아, 저장해야 되나? 체력, 목숨 2개. 아, 괜찮을 것 같은데요? 깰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이 음악 싫어. 싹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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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, 어우, 깜짝이야. 아, 이거 점프하면 안 되는데, 이거. 망했다, 이거. 자, 썰렸어요. 씨발. 아, 진짜 이게 보스방에서 이거 설치해놓는 거 진짜 악독한 짓인 것 같아, 진짜. 어떻게든 플레이어 체력을 깎겠다는 그 독한 의지가 담겨있어. 아, 이번엔 깰 수 있겠죠. 록맨 전 시리즈 중에서 최약체 보스가 아닐까 생각하는데. 아! 근데 난 못 깨. 왜 이래. 점프. 아, 왜 안 되는데, 이러면. 아! 가만히 있어. 아. 아, 왜 이렇게 점프를 하지, 갑자기? 왜 이래, 패턴! 가만히 있어? 어우씨. 빠하! 아! 이겼다, 이겼다! 아, 뭐! 아, 이러면 안 돼! 와! 참, 그렇다, 진짜. 그렇지, 한 대도 안 맞았어. 그렇지. 만피로. 저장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, 이거. 아. 세이브. 점프! 점프. 아씨, 아씨. 아! 오케이, 됐어. 내가 이겼다, 이거. 끝났다. 에이, 이겼다, 이겼다. 밥이고마! 너무 수월하게 깼는데? 5분 48초. 아, 너무 쉬우면 재미없는데, 이거.
자, 일단 클리어를 했으니까. 아! 아, 망했다. 아, 씨발, 망했다, 진짜. 아, 세이브 파일 덮었었어. 아. 진짜 망했다. 아씨. 엄마!